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카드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사자 자리는 5번이죠. 쌍둥이 자리는 3번. 자, 그래서 5-3은 어떤 카드인지 표에서 찾아서 한번 남겨보시겠습니까? 그렇죠. 자, 5와 3의 조합 만났는데 배우 카드네. 별자리 순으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코팅된 게 두 개잖아요. 이걸로 하셔도 됩니다. 5-3, 5 배우 카드. 그 어떤 걸로 해도 똑같이 나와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이고 선생님 코팅표가 없잖아요. 당황하지 않고 제가 드린 이 심볼론 교재에서도 될 수 있어요. 방금 우리가 5-3이었잖아요. 교재를 뚜루룩 넘기면 이렇게 5-3 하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로도 쉽게 찾을 수 있고 코팅된 표로도 찾을 수 있다는 거 뭐든 편하게 활용하세요. 자, 또 연습해보죠. 자, 개자리는 4번이었고요. 사수자리는 9번입니다. 자, 그렇다면 4-9의 조합은 어떤 카드인지 찾아볼까요? 오, 그쵸. 문해모신의 카드. 자, 4-9의 조합 만나는 걸 봤더니 아, 20번 문해모신의. 자, 별자리 순 말고 번호 순으로도 똑같아요. 4-9번 문해모신이구나 하고 알 수 있고요. 자, 교재에서도 4-9만 한다면 짜잔 써놨죠? 여기에 4-9 요렇게 찾으셔도 됩니다. 다양하게 찾아서 활용하세요. 자, 양자리는 1번, 전갈자리는 8번. 자, 그렇다면 1-8번 조합은 어떤 카드입니까? 아, 우리 선생님 38번 이렇게 카드 번호로 좋아요. 뱀파이어 카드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1-8번 조합 갔더니 아, 뱀파이어 혹은 흡혈귀 카드. 여기도 마찬가지. 1-8번 조합 갔더니 흡혈귀 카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교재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1-8 조합 찾아가시면 흡혈귀 뱀파이어 카드가 바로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건 어떤 카드일까요? 자, 난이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번에는 몇 다시 몇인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와, 놀랍습니다. 제가 몇 다시 몇인지 알려드리지 않아도 우리 선생님 3-6으로 전략가 카드를 너무 잘 찾아주셨네요. 오, 잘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건 뭘까요? 그렇죠. 2-8번 꼭두각시 카드였습니다. 어우, 우리 선생님 오늘 심볼론 처음 배우신 분들인데 너무 잘하시네요. 자, 또 해보죠. 자, 그렇다면 이건요? 그렇죠. 57번 침묵카드 3-12번의 조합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배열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선생님 우리 카드 하나도 안 배웠는데요. 당황하지 않고 <laughs> 자, 어차피 우리는 이 카드를 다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카드지만 카드를 섞어놓고 뽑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 카드가 어떤 의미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거 찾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안에 있는 별자리를 보시고 몇 다시 몇 카드인지를 보시고 교재에서 아, 이 카드가 이런 의미였구나 하고 예습 차원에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거죠. 그러면 종강할 때쯤이면 우리 선생님들이 이 수많은 카드를 거의 다 한 번씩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빨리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자, 3카드 별법인데요. 자, 세 장의 카드를 이렇게 순서로 뽑는데 각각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설정하기 나름입니다. 이거를 원인, 과정, 결과로 하셔도 되고요. 서론, 본론, 결론 혹은 하루의 흐름으로 하면서 아침, 점심, 저녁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의미를 활용하시면 된다는 거. 자, 포카드도 있습니다. 아까는 3장이었는데 이번엔 4장이죠. 안에 들어가는 의미는 과거, 현재, 미래, 결과로 하셔도 되고요. 원인, 과정, 결과, 조언으로 하셔도 되고, 예를 들어 올해 매출이 어떨까요? 이런 질문이었다면 계절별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하셔도 됩니다. 이것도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시간 순으로 하는 거, 과거, 현재, 미래로 하는데 보통 이제 비율로 리딩할 때 과거 30, 현재 30, 미래가 40%로 조금 더 비중을 많이 둔다는 거.
자, 이건 데일리 배열법인데요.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생길까요가 궁금할 때 아침에 카드를 뽑아보는 형태가 되는 거죠. 자, 맨 위에 놓는 게 테마를 놓는, 오늘 어떤 테마가 있을라나 하는 걸 보는 자리. 아래는 그 테마와 관련된 어떤 힌트가 나올까. 그래서 오늘 하루가 어떨까요를 볼 때 요 두 장의 조합으로 아, 오늘 어떤 일이 생기겠다라는 걸 대략 짐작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왼쪽은 오늘 하루의 전반부, 오른쪽은 오늘 하루의 후반부인데, 자, 간혹 이런 분 계세요. 선생님, 저는 야간에 상담해서 아침에 눈 뜨면 오후 1시예요. 그럼 저는 전반부 어떻게 해요? 전반부 꼭 오전만 하라는 법 없습니다. 내가 눈 떠 있는 그 하루의 시간 중에 절반을 나눠서 전반부, 후반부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오후 1시에 일어나신다면 오후 1시부터 뭐 저녁 7시까지를 전반부로 하고 7시 이후로 새벽 상담하시는 것까지를 후반부, 요렇게 해서 리딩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강압적인 숙제는 아니에요, 선생님들. 그냥 부담 없이 하고 싶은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연습이니까요. 매일 카드를 뽑아보고 어떤 의미일까? 오늘 이 카드가 하루 중에 어떤 의미로 나한테 나왔나 한번 곰곰이 관심 가지고 보시는 것도 공부가 많이 되니까 자율적으로 한번 연습해 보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